Sorry I kept you waiting forever and a day. But now we're out here together with nothing standing in our way. Can you feel the attraction? Feel the attraction. Can you feel it between us? This energy's inside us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 running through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 running through like electricity. Like electricity.
음, 여러분들은 야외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물, 불, 쉘터? 혹은 쉘터, 물, 불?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꼽는데, 뭐 사람마다 우선순위를 뭘로 둘지는 다 다릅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 다른 것이고, 뭐가 가장 중요하다, 뭐 이걸 순번을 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불을 피울 수 없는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빛을 따로 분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조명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조명을 이용하고 계시나요? 조명을 따로 하나 사서 이용하시는지, 아니면은 어, 뭐 촛불을 이용하시는지, 가스랜턴을 이용하시는지, 뭐 사람마다 뭐 다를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이용하는 것이 효용적인지 저도 한번 고민해 보고자 한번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는 중복되는 물품을 상당히 좀 꺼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조명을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지금은. 예전에 뭐 따로 조그만 랜턴 같은 경우는 따로 예비용으로 챙겨 다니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작고 밝지만 지속시간이 짧고 또 어, 고가의 제품들 이런 것들은 부피가 크고 어, 무게가 조금 나가지만 오래 가고 뭐 이런 좀 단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뭐 그런 것들이 뭐 다 좋다고 하더라도 중복되는 물품이기 때문에 꺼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효용적으로 활용을 할까 이런 부분을 생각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헤드랜턴을 이용해서 헤드랜턴을 위에 달아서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서 원하는 시점까지 빛을 이용합니다. 어, 야외 활동함에 있어서 어차피 어, 자기만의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재미를 찾는 부분이 있는데 보여야 뭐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빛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 지속시간을 얼마나 가지고 갈지 자기 선택으로 결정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안 되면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해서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뭐 저보다 더 좋은 방법이나 아니면 유용한 방법이 있으면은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뭐 댓글 달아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ever leave it all behind. Can you feel the attraction? Feel the attraction. Can you feel it between us? This energy's inside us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 running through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